I I, I, O, 빠, 빠. 어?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이거. 점프해서 점프! 점프를 해, 친구야! 이거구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없어요! 진짜 없어. 표시가. I, I, 뿅. 와, 이거를, 이걸 해야 되는 거구나. I, I, O, 점프. 이걸. <laughs> 키 설정을 바꿔보라고요? 죄송 소보로 한대요. 의미가 없는 것 같거든요?
와 진짜 패드 선물해주고 싶은데 암 걸리고 있다. 암스펙 플러스 일 인정, 응 인정.
이게 점프고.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 아니야.
콤보 알려드림 아이아이오비아이아이아이입니다. 해보세요. 이거 못하면 답 없음.
I, I, O, B, I, I, I. I, I, O, B? B를 누르라고? B가 점프 말하시는 건가 설마? I, I, O, B. 내가 방금 한 게 그거 아니야? 그냥 방금 이거 나오기 전에 했는데? 이건 뭔데 얘? 이건 안 돼? 안 되네 아직. 점프 누르지 말라고? 아하. 이게 지금에야 튜토리얼 같은 거니까 안 때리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근데 그게 나중에 그게 없어지면은 진짜 이게 무슨 오, 오. 진짜 의미 열나 없는 것 같다. 뭘 봐! 뭘 보자고! 얼어붙어라! 진짜 의미 리얼 하나도 없다. 키보드를 스팀 게임인데 이제 키보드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없는 게임이구만. 와우, 새로운 친구들.
정보. 이 게임의 진국은 피니쉬다.
음. 적에게 나가 떨어질 때 A로 공중 낙법을 사용해 태세를 재정비한 뒤 곧바로 점프 공격을 반격해서 나설 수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도대체 지금.
오. 제가 웬만하면은 이런 격투 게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왜 스토리가 없다고 했는지 알겠어요. 진심 레알 속으로다가 진짜 리알 왜 없다고 했는지 알겠어. 변신할 수 있냐고요? 그럼요. 변신하면 되죠. 사실 게임으로만 봤을 땐 노잼 게임이 약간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 있는 그런 느낌은 듭니다. 게임성은 잘 모르겠고 막 타격감이 막 엄청 좋은 것도 잘 모르겠고 그냥 보는 용인 것 같아. 그냥 딱 보는 용? 진짜? 리얼로다가?
전신은 체력 회복되니까 나중엔 아껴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가드가 됩니다. 가드를 받아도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빨리 때려. 뭐야, 이거 아니었어? 가드 이거 아니에요? 저 죄송 소부라는데 가드 이거 아니었습니까? 가드 반탄을 하라며.
여러분, 이 스트리머는 튜토리얼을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습니다.
아, 카운트로 하라고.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초홍형 단추랑 캠방 계획은 있긴 있죠.
뭐지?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그렇죠. 있는 거죠. 단추와의 캠방.
카운터 어택이 뭐지? 그게? 카운터 어택 키가 뭐지? <laughs> 가드가 R인 건 알겠거든? 가만히 있으라고? 아, 아, 오케이. 이거구나, 그냥. 이거, 이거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맞을 때 딱 누르라는 거구나. 아. 읽고 넘기셨어요. 난 그냥 가드만 하는 건 줄 알았지. 앙, 아파요. 한 번 더 해야 돼. 하나.
아파요. 여기도 암 걸린다고? 저도 암 걸리고 싶지 않은데요. <laughs> 저도 암 걸리고 싶지 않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마음이 아프게도 키보드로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진짜로. 얘 설마 소보로 해서 물어보는 건데 이게 뭐 카운터로 뭐 죽여야 되나요?
다시 알려드릴게요.
아니죠?
I I O L I I I I 이게 기본적인 비상난무이다. 이 비상난무는 기본적으로 콤보 중 팅 하는 소리가 난다. 즉 팅. 내일 또 일찍 출근입니다. 유유 점심 먹으면서 몰래 봐야겠어요. 키보드로 안 걸리지 마시고 그럼 오야스미나사이 물결.
아, <laughs> 주무십시오. 아, 키 어렵다 어려워. 키 어렵다 어려워. 키보드는 수정이 답이라고? 약간 킹 오브 파이터 할 때 같은 느낌으로 해야 되나?
가드하느님 후려 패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키보드도 필요한 키만 골라서 재배치하면 편해요. 전 키보드로 진삼국무쌍 다 깼어요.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옛날에 킹 오브 파이터 했을 때처럼 바꾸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리빙 포인트, 키가 어려울 땐 키 세팅을 바꾸면 된다.
삐롱.
초홍 누나 그냥 약, 강공격 같은 거 포켓몬처럼 Z, X로 바꾸고 방향키로 이동 바꾸고 하시면 편하지 않을까요?
왜? 옛날에 마메로 킹 오브 파이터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처럼만 바꿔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패드 보내주고 싶다.
<laughs> 나도, 나도, 나도 패드 써보고 싶다! 으아! 삐롱.
아무도 안 맞고? 아이고, 많이 남으셨습니다. 어?
우와, 근데 솔직히 얼마 안 할 것 같다. 재능은 여왕님이 더 재능 있는데, 시오시오 비읍이는 재능은 없는데 재밌어하더라.
<laughs> 진짜? 근데 이게 어찌 보면 나도 키를 좀 제대로 막 인식을 하고 좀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약간 격투 게임이니까? 그런 게 아니라서. 보자. 제가 킹 오브 파이터 할 때 키를 방향키로 움직이고 A S Z X D 이거, 이거 썼거든요? 한번 바꿔볼까요?
이거 혹시 카메라 시점 밑으로 한 다음에 점프할 수 있나?
기다려봐. 그게 편하죠, 사실.
정보, 전투는 나중에도 재미없다. 피니시 모션 때문에 하는 것.
なんとか撃退で きたみたいですね。
아, 진짜?
ですがユミ、この者たちは。
리얼로다가?
はい。以前スパリゾートであの時はこの者たちがいきなり私たちの目の前に現れましたけど、今度は私たちの方がこの場所へと引き入れられたように感じます。
あの者たちは何者なんでしょうか。悪人とも妖魔とも。
見当もつきません。そしてこの場所は一体。
ユミチー、夜桜ちー、海だよ海海、みんなで泳ぐっきゃないでしょう。
흠.
飛ばさせていた だきます。
이거 일단 빨리 넘길게요. 왜냐면 저 이거 키 좀 어떻게 해버리고 싶어서.
あの方に顔向けできない。
헉! 왜 난 일러스트가 더 좋냐?
この程度ではまだ絶対正義を実現できません。
이 게임의 요소 육십 퍼센트 가슴 이십 퍼센트 씬스틸 십 퍼센트 역해 십 퍼센트.
이 게임의 요소 육십 퍼센트의 가, 가슴?
ダメだ、見つからない。両備と両奈はどこへ行ったというのだ。
뭐야, 되게 남성스러운 목소린데?
こっちもダメだったよ。どこを探しても見当たらない。
修行中に黙っていなくなるとは普通では考えられないな。
여자야, 가슴 봐봐.
まさか悪い人に誘拐されちゃった。
설마 나쁜 사람한테 유괴를 당했다거나.
やっぱり
역시 바깥 세상은 무서워. 저는 제 방으로 돌아갈게요. 쭉 틀어박혀 있을래요.
引きこもることにします。
아내 여왕님,
안 돼, 무라사키. 그렇게 쉽게 은둔 생활로 돌려보낼 수 없어.
솔직히 가슴이 먼저 시키긴 하는데 이게 매니로 나올 만큼 스토리가 괜찮은 게임이에요.
음. 게임 친구보다 현실의 친구를 걱정해.
알았어.
わかった。
그래.
そうだね。
偉いぞ紫。
잘했어, 무라사키. 그래야 내 여동생이지.
では
그럼 조금 더 찾아볼까? 아무 일도 없어야 할 텐데.
정말 이래놓고 실은 좀 놀다 왔어요 라고 했다간 절대로 용서 안 할 거라니까?
뭐, 이모.
お姉ちゃん。
어?
なんで
둘 다 표정이 왜 그래?
顔してるのさ。
또 시공이.
え、みやび、何を言っ
ううん、広がってるんじゃない。す
おでこが光ってる。
오데코. 이마가 오데코구나.
光っている。ピカピカと。
오데코.
大丈夫だよ、お姉ちゃん。おでこが光ってても。
오데코.
私も同じだ。おでこが光っていてもイムはいつまでも大切な仲間だ。
だから
그러니까 빛날 리가. 아?
なんか
뭔가 내 머리 위에서 빛나잖아.
本当だ。
정말.
その
ほら見たことか。
그거 보라지. 애당초 이마가 반짝반짝 빛날 리가 없잖아.
잠깐 이모, 지금 이마 이야기를 할 때가 아니야. 빛이 점점 커지고 있어.
어? 아! 시공의 폭풍 속으로.
イム、紫、二人とも無事か。
삐롱.
ああ、うん。僕たちは大
夏の砂浜。
또 시공으로 빨려 들어가네.
イム、紫、先だ。
깍깍.
언니가 M자 탈모라고 해도 소중한 언니니까.
<laughs> 진짜 M자 탈모 같잖아요. 앞머리 때문에.
状況がまだ飲み込めないが。
저기요.
了解だよ、ミヤ。
레알로다가.
久しぶりに人暴れと行こうか。
진짜 저 앞머리 때문에 더 M자 탈모 같네. 뭐지? 동료가 합체의 비상난무를 받고 있을 때 R, B, B를 동시에 누르면 자신도 난입해서 적의 어... 자, 봅시다.
雅、秋の誇りを舞い掲げよう。
任務開始。
자, 보자 보자. 설정을 합시다.
各種音量や操作方法を変更できます。
키 설정. 이동부터 바꿉시다. 네, 바꿉니다. 에. 아, 약공격, 강공격, 점프.
삐롱. 삐롱.
이거는 Q 냅둬도 될 것 같아요. 이거가 문제인데? 배시를 이가 쓰는 게 있었던가? 아, 이 쓰는 게 없네?
이거 하고
各種音量や操作方法を変更できます。
표시 설정. 아! 풀 스크린. 아, 풀 스크린이 있네? 아, 근데 이거 필요 없지 참. 일단 된 건가? 잠깐만, B가 뭐였지? B가 큰 공격인가? 뭐더라? 잠깐만, R, 아, 저게 표시가 알비 저게 문제였네? 잠깐만, 이게 문제가 아니었잖아? 알비랑 이걸 보는 게 문제였던 거잖아?
各 種 音量や操作方法を変更できます。
이런 개 멍청한, 진짜 장난하나? 아, X, X, Y, B. 아, 졸라 열받네? 아, 진짜 레알로다가. 알비가 뭐였죠, 님들? 이게 뭐. 아! 막, 하나, 둘, 셋, 넷.
おじけづいたのか？
하나, 둘, 셋.
이 이모님 아무리 게임과 방송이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모님 건강도 챙기셔야죠. 건강한 게 보기 좋다고요.
와! 패드 없는 찐따구나.
그리고 애새끼를 때려주세요.
쏘다. 아, 진짜.
各種音量や操作 方法を変更できます。
정말로 안 걸리네. 내 스스로에게. 이 말인가 방구인가. 저기요. 알비가 뭐죠? 저 패드 없는 찐따라서 그런 거 모르거든요? R이랑 B랑 같이 누르는 건가요?
나의 취향은 뚜렷하다. 금발, 거유, 다이스키, 흑발, 아담 다이스키, 초, 홍, 쭈, 아, 꽉,
가더라고요, 그냥? 그냥 가더라고? 이런 썩을.
아화나 에이에이에스알 플러스 이입니다 해봐요.
A A S R E? 오케이. 해봅니다. 아, 패드 없는 게 이렇게.
안 됐는데? A, A, S. 아, 이거구나. 됐다. 키보드 하니까 난이도 급상승이라고? 진짜 열나 안 걸려. 와. 아하. 진짜 리얼. 폐업진. 레알 폐업진이다니. 아, 그냥 빨리 죽였으면 좋겠다, 이것들.
A A S R E A A A A I I I I I I I I I A I I I I I I I.
진짜 손맛 더럽게 없네.
차분히 해보세요. 하실 수 있어요. 하하 하하하.
진짜 리얼로 손맛 하나도 없어. 그, 아, 저 패드 할 때 그 진동은 알긴 알거든요? 예전에 액박 잠깐 있었어서.
초홍님이 캐릭터로 때리는 잡몹의 모습이 마치 프라이팬으로 쳐맞는 매도맨들과 같다.
아, 옷이 칼로 찢어지는 거구나.
패드 내가 사줄게요. 걱정 no no no.
아니야. 제가 패드 있어도 패드를 자주 써야지 그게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알비와 Y를. 알비, 알비, 알비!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건가?
僕とお前じゃ格が違うんだよ。
이거 아니야? 저기요! 나님! R이랑 D랑 누르라고?
패드도 써본 사람이어야 잘 되는 게 함정.
아니, 화면이 이상해졌거든요, 저기요? 아, 됐다. D가 아니야! S 아니야?
스트리머한테 없는 거 대리만족시켜주는 게임인가요?
와! 와우! 진짜! 알디디가 아니라니까.
全力で来い。
저거 알비가 그거 아니야? 가드랑 E랑 같이 쓰는 거? 진짜 개쓰레기 같은.
알비 진짜 저놈의 알비 새끼. 아! 아! 혼세다. 디디알이라고? 디디알. 디디알. <laughs> 파국이다!
누나 요즘 깻먹비 컨셉이야.
가드랑 대시랑 같이 하자고? 저기요. 제가 대시 분명 이, 이 하지 않았나요? 아, 어디까지 쫓아오지? 아, 저, 잠시만요. 저 화면 또 내려갔거든요? 저기, 언니들? 언니들, 저 지금 좀 불편해요. 화면 내려갔거든요, 언니들? 언니들! 언니들, 저 화면 내려갔거든요? 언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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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화면 내려갔거든요? 아, 됐다. 이거군요.
보아라. 결국
<laughs>
파국이다.
방금 그거 아니야? 아까 그 이상한 거 떴던 거 그거 아니야? 빨리 때려줘! 때려줘! <laughs> 아니. 아! 저기요! 빨리 가슴만 보지 말고. 이 썩을 새끼. R하고 S를 동시에.
R B R B R B R B R B R B R N R B R B R B R B R B R B R B R B R B R B.
아! 됐다. 저기요. 저기요. <laughs> 왜 눌렀는데? 저기요. 아! 아! 아!
아 졸라 짜증나네. R 플러스 S 한 다음에 아까 화면에서 S 한 번 더 눌러요. 나 오늘 돈 도많이 쓰는데 게임 빡종하면 가만 안 둠.
아니, 안 된다고. 빨리 때려줘. 때려줘. 아, 네. 와우! 원시의 분노! 아, 됐다. 안 된다고! S가, S가 맞긴 한 거냐, 이 나쁜 새끼야. S가 안 된다고. <laughs> 아니라고. S가 아니다. S가 아니라고. 이 바보 같은 새끼. S가 아니라고. S가 아니라고!
약공격 A A S A S S S가 안 돼! 님들 진짜 진짜 구라가 안 치고 안 눌리거든요. 아, 아. 알에스도 눌러봤다고.
어제 배틀그라운드 막판에 죽인 거 나 아니에요. 여왕님 죽인 놈을 잡았단 말이었어요.
죽여버리고 싶다. 이 개새끼!
그러니까 상으로 지내치 텐데마님은 패드 없어서 너무 바빠 보이시네요.
으아! 방공이다! 제발 날 때려주세요. 냐. 아니 가, 강공을 했어요, 님들. 강공 안 누른 게 아니라 강공 눌렀는데 안 되는 거거든요.
やるな。
봐봐. R S S A R R S A S 야, 안 돼요. 안 된다고. <laughs>
그냥 게임 설정을 다시 보자. 아이고 여사님 설명서를 제대로 보시라고요.
各種音量や操作方法を変
좀.
아니 이거 맞지 않아?
更できます。
Y 뭐였어? S 그래. R 버튼 뭐였는데? R. 아까 에스알 눌러보라며. 나 혹시 몰라서 알이에스도 해봤거든? 우클릭으로 눌러야 된다고? R E S S A R E S A R E S 오른쪽 클릭! R O 해보라고요? <laughs> 동시에 누른다고! 아니 동시에 누른다고 이 빠가사리야! 동시에 누른다고 동시에! 동시에 누른다고 동시에!
롬마 제일검님이 풀픽하는 그 기능을 지원 안 해준대.
동시에! 알에스 동시! 알이에스 동시! S 동시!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되는 거라고! 안